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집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우리 동네 교회 권사님 밭인데요. 시나노골드 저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연재해드리는 시나노골드 돈이 되는가 알아보러 나왔습니다. 네, 택배를 많이 하는 그런 농가들은 시나노 골드를 추천해 드립니다. 우리가 돈을 잘 벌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 거잖아요. 그리고 인기가 좋은 품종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냥 하던 거 뭐 해야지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우리가 더 발전적으로 나갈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소득이 되고 돈벌이가 되는 그런 사과 농사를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시대의 흐름에 맞게 우리가 해나갈 수 있어야 시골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평수가 전체가 한 1000평이 안 돼요. 예, 1000평이 안 되는데 원래 권사님이 여기 돈을 많이 샀어요. 주간 간격은 1.5가 채 안 되는 1.3 정도, 예, 나무와 나무 간격 사이가. 네, 고랑은 그래도 조금 넓은 편이에요. 그래서 고랑이 복잡하지는 않는데 여기가 문제점이 무엇이냐, 대목을 너무 많이 묻었다는 거, 이게 조금 단점입니다. 이렇게 많이 묻어버리면은 사과나무 이 주간이 빨리 굵어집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사과나무 심으실 때는 꼭 확인하셔야 되고, 일꾼들을 시켜서 일할 때 요런 거를 아주 간단하지만 나중에 되면 큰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심으실 때 일꾼들에게 이 대목 높이를 높여서 심어 달라. 최소한 20 이상은 띄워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이 나무 수세를 봐서는요. 여기서 원래는 권사님이 택배로 다 팔았거든요. 혼자 농사 짓는데 사이과 약을 쳐주긴 하지만은 돈을 많이 샀습니다. 택배로 해야 요즘 돈이 되는 세상입니다. 공판장에만 가다가는 이게 공판장 가격 시세가 계속 잘 가는 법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직거래로 많이 하시는 게 좋고, 또 시나노 골드가 지금 직거래로 하기가 아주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농사를 지으신다면은 이쪽도 해보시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청송도 예전에는 부사 농사를 많이 지었는데 지금은 점점 이제 바뀌어 나가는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돈이 된다면 부사로 이렇게 하겠지만은 아직도 그래도 부사 비중은 많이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올 12월까지는 엄청 추웠는데 지금 1월달 들으니까 12월보다는 날씨가 조금 덜한 것 같아요. 예. 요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달았죠. 원사님이 좀 욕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과나무에 비해서 열매가 많이 달아서 또 수세가 좋으면은 괜찮은데 수세가 조금 약한 나무들은, 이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약한데 너무 많이 달아서 가지가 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약하죠. 이렇게 달게 숨었는 데는 좀 약한 게 낫기도 낫지만 또 너무 약해지면은 이게 여기 꽃눈들이 많이 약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돈 되는 사과농사 한번 계속 이야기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시고 시대에 잘 적응해서 여러분들 소득에 큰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